싸왓디카, 안녕하세요. 싸왓디 태국어의 진행자 김연수입니다. 16번째 시간인데요. 꺼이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สวัสดีค่ะ ก้อยค่ะ สบายดีกันไหมคะ
네, 지난 시간에는 시간과 관련된 태국어 표현 알아보았는데요. 먼저 복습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ตอนนี้กี่โมงคะ ตอนนี้กี่โมงคะ บ่าย 3:30 น.ค่ะ บ่าย 3:30 น.ค่ะ คุณไปโรงเรียนกี่โมงคะ คุณไปโรงเรียนกี่โมงคะ 8 โมงเช้าค่ะ 8 โมงเช้าค่ะ
본격적으로 오늘 배울 태국어 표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태국어 표현은 병원과 관련된 표현인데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ไม่สบายตรงไหนคะ ปวดท้องค่ะ ปวดหัวและไอด้วยค่ะ เจ็บตรงนี้ รู้สึกเป็นหวัด
자, 그럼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ไม่สบายตรงไหนคะ에서 ไม่สบาย는 불편하다라는 뜻입니다. ตรงไหน는 어디라는 뜻이 되므로 이 문장의 뜻은 어디가 불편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라는 뜻이 됩니다. 다음에 나오는 표현들은 모두 어디가 아픈지 나타내는 표현들인데요. 먼저 ปวดท้องค่ะ에서 ปวด은 아프다라는 뜻이고요. ท้อง은 배라는 뜻이므로 이 문장은 배가 아파요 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문장은 사람들에게서 자주 나타나는 증상 중에 하나인데요. หัว는 머리, ไอ는 기침이라는 뜻이므로 ปวดหัว 하면은 머리가 아프다, 그리고 ไอ는 기침이 있다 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 문장의 뜻은 머리가 아프고 기침도 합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문장에서 เจ็บ은 아프다 라는 뜻이고 ตรงนี้는 바로 여기 라는 뜻이므로 เจ็บตรงนี้는 여기가 아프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รู้สึกเป็นหวัด에서 รู้สึก은 느끼다 라는 뜻이고 เป็นหวัด은 감기라는 뜻이므로 이 문장의 뜻은 감기인 것 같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럼 뜻을 생각하면서 꺼이 선생님을 따라해 봅시다.
ไม่สบายตรงไหนคะ ไม่สบายตรงไหนคะ ปวดท้องค่ะ ปวดท้องค่ะ ปวดหัวและไอด้วยค่ะ ปวดหัวและไอด้วยค่ะ เจ็บตรงนี้ เจ็บตรงนี้ รู้สึกเป็นหวัด รู้สึกเป็นหวัด
오늘 배울 단어는 신체와 관련된 표현입니다. 먼저 태국어 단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หัว ท้อง แขน ขา มือ เท้า
หัว는 머리, ท้อง은 배, แขน은 팔, ขา는 다리, มือ는 손, เท้า는 발이라는 뜻입니다. 신체와 관련된 표현도 자주 사용하므로 잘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럼 꺼이 선생님을 따라 발음해 보도록 하죠.
หัว หัว ท้อง ท้อง แขน แขน ขา ขา มือ มือ เท้า เท้า
오늘 배울 하늘의 표현은 죄를 지은 사람은 천국에 갈 수 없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먼저 태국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คนบาปขึ้นสวรรค์ไม่ได้
이 문장에서 คน은 사람이란 뜻이고요. 그 뒤에 나오는 บาป은 죄란 뜻입니다. 그래서 คนบาป이 되면은 죄 지은 사람이란 뜻이 되겠죠. 그리고 ขึ้น은 올라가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สวรรค์은 천국이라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나오는 표현 ไม่ได้는 할 수 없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คนบาปขึ้นสวรรค์ไม่ได้는 죄 지은 사람은 천국에 갈 수 없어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태국어 발음 유의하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คนบาปขึ้นสวรรค์ไม่ได้ คนบาปขึ้นสวรรค์ไม่ได้
어느덧 16회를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네요. 오늘 재밌는 시간 되었나요? 그러면 저희는 17회를 기약하면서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สวัสดี ค่ะ แล้ว พบกัน ใหม่ ค่ะ
싸왓디 ค่ะ แล้วพบ กันใหม่ ค่ะ